안녕하세요. 종이접기 작가 기미로입니다. 이번엔 한손으로 학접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한 손인데 양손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한 손만 써서 접기 때문에 저만의 방식대로 접었습니다.
아, 눌렀는데 왜 안 멈춰? <clears throat> 이렇게 양손으로 학접기를 해보았는데요. 몇 번 하다 보면 손이 좀 저립니다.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도전이니 따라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